오늘은 광주광역시 광산구보건소에서 진행 중인 특별한 전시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찾아가는 작은 미술관인데요. 이 프로젝트는 주민들이 일상 속에서 예술을 즐길 수 있도록 마련된 것입니다. 이번 전시는 광산구보건소를 비롯해 광산공유센터, 월곡일동 행정복지센터 등 총 다섯 곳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각 장소에는 광산구가 소장한 다양한 미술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어 주민들은 별도의 비용 없이 자유롭게 관람할 수 있어요. 보건소를 방문한 주민들은 건강 상담과 함께 예술 작품을 감상하며 심리적인 안정을 찾을 수 있죠. 이러한 문화 프로그램을 통해 지역 사회의 문화 수준이 향상되고 주민들의 삶의 질도 높아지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광산구는 앞으로도 이러한 문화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확대하여 주민들의 문화생활을 풍부하게 만들 계획이라고 합니다. 다양한 예술 장르를 도입해 주민들의 다양한 문화적 욕구를 충족시킬 예정이라고 하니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네요. 찾아가는 작은 미술관은 주민들의 일상 속에 예술을 스며들게 하여 삶의 활력을 불어넣는 역할을 하고 있답니다. 이러한 노력이 앞으로도 계속되어 더 많은 주민들이 문화 예술을 즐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광산구보건소의 작은 미술관. 여러분도 가까운 전시 장소를 찾아 방문해보시면 어떨까요? 일상 속에서 만나는 예술의 즐거움 함께 느껴보시길 바랍니다.